안녕하십니까? 랜드캇 티비입니다. 자, 오늘 구백육십사 회 두 번째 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꿈은, 어, 수요일, 수요일 아침에 들어왔던 꿈인데요. 좀 내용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이 꿈을 숫자로 해석하지 않고 그냥 꿈풀이로 해석을 해도 내용이 그닥 좋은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꿈을 공유를 해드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외수는 있는 것 같아서 제외수를 잡기 위해서 이 꿈을 공유를 해드립니다. 숫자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어, 당번을 추출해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일단 제외수를, 느낌이 오는 제외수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장소는 우리 집 안방이고요. 바닥에 제가 옷들을 다리미로 다려놓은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주름을 쫙쫙 펴서 예쁘게 펼쳐놨습니다. 바닥에. 하나는 원피스인데요. 긴 소매에 또 긴 치마가 달린 원피스고 레이스가 잔뜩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약간 살구색 비슷한, 네, 살색 같은 그런 색깔이고요. 또 하나는 청남방과 청바지인데 하늘색이에요. 그리고 유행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원피스보다 이 청바지와 청남방 세트로 되어 있는 옷이 좀 유행하는 스타일 같았어요. 조거, 조거 팬츠라고 요즘에 네, 유행하는 옷인 것 같은데, 예, 조거 팬츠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발목이 좁은. 네. 그래서 보니까 또 특징이 청남방과 청바지의 그 손목, 발목, 허리에, 어, 고무줄, 얇은 고무줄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것을 재봉을 배워서 좀 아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 기술이 있습니다. 옷을 만들 때, 재봉을 할 때 그 실 대신에 실처럼 생긴 고무줄을 넣어서 네, 그걸로 재봉틀을 돌리면서 만들면, 어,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여러 겹을 할수록 모양이 예뻐지는, 그리고 고무줄 역할도 하고 그렇게 되는 그런 옷입니다. 근데 이제 물론 그렇게 만들어진 고무줄은 센 고무줄은 아니에요. 살짝 느슨한 고무줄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런 고무줄 장식이 세 줄씩 되어 있는, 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편해 보이는 유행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둘 중에 뭘 입을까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여동생이 들어옵니다. 저의 친여동생이 들어오더니 제가 입으려고만 하면 그 옷을 싹 자기가 집어서 입고 갑니다. 또 이, 이쪽 옷을 입으려고 하면 또 들어와서 또 싹 입고 갑니다. 그래서 아, 난 뭐 입지? 막 이러니까 동생이 와서 자기가 입던 런닝을 던져주고 갑니다. 그걸 입으라고 저한테. 네, 그래서 제가 그거라도 입으려고, 네, 흰색 런닝을 막 입으려고 손과 팔을 넣고 머리까지 넣으려고 하는데 안 돼요. 안 입어져요. 너무 작고, 네, 너무 좁아서 답답하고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막 너무 답답하고 짜증나고 그러니까 야! 하고 소리까지 질렀습니다. 꿈속에서. <laughs> 자, 그래서 이것을 숫자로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집 십구 번, 안방 십구 번, 바닥 육 번과 사십오 번. 네, 그리고 어, 이 원피스, 원피스 일 번과 이십 번인데 이 원피스는 유행을 타는 옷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유행 스타일 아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입으려고 하는데 누가 왔어요? 여동생이 왔죠. 여동생 사십일 번이 여동생을 상징하는 숫자이고요. 저의 친여동생의 고유 숫자는, 어, 사 번, 오 번, 육 번, 이십삼 번이고요. 만나이 사십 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원피스를 그냥 일반적으로 치마다라고 해석을 한다면 십이 번이 되고요. 또 레이스가 달려있죠. 레이스가 잔뜩 달려있는데 레이스는 삼 끝이고 살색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살색을 무슨 색인지. 네, 그리고 고무줄 이십 번, 그게 세 줄씩 이렇게 장식이 돼 있으니까 네, 세 줄은 이십에 삼 복수해서 이십이 번, 또 청남방은 이십오 번, 그런데, 어, 조언받기로는 청남방이 칠 끝으로 조언을 받았고요. 또 청바지는 십구 번과 삼십구 번이고요. 어, 하늘색이었는데요. 하늘색이라고 제가 치니까 백학 어플에서는 그냥 하늘로 나왔어요. 그래서 하늘은 일 번과 삼십육 번인데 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지웠습니다. 썼다가. 네, 그리고 조언은 육 끝으로 받았고요. 하늘색을.
또 유행 스타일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것을 새하얀 책에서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유행이다 하면 자주 이월되는 숫자가 당번으로 출현한다고 써 있었는데요. 그냥 저는 이월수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소매에 이런 장식이 있죠. 그래서 소매 이십육 번이고요. 여기 이 부위는 손목 부위이기 때문에 손목 십사 번, 네, 고무줄이 있어서 강조된 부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또 허리, 허리 고무줄, 허리 벨트 같죠? 그러니까 허리 삼십오 번, 그리고 벨트 같은 느낌 사십 번, 또 발목 십육 번, 삼십일 번입니다. 근데 일단 제가 입으려고 하는 옷들을 다 싸그리 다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네, 옷이 칠 번과 십삼 번인데 이것이 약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일단은 저는, 어, 요 십삼 번이 좀 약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칠 번까지 제가 약하게 보려고 했으나 빠삐용님께서 조언을 해주시길 칠 번과 십구 번은 일단 보관을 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동생이 남기고 간 네, 그 흰색 러닝, 동생 거 같았어요. 동생 거, 제 거가 아니고. 네, 이 흰색은 이 번, 칠 번, 삼십팔 번, 러닝은 십칠 번과 이십구 번인데요. 일단 이게 작아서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작아서 안 맞는 것은 당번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과 이십구 번을 약세로 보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상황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렸는데요. 네, 너무 졸라맨으로 <laughs> 그린 것 같아요. 그리다 보니까. 네, 집에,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어, 모르는 여자분이신데 선생님으로 인식을 해요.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인데 이분이 딸과 함께 옵니다. 어린 딸과.
그런데 아까 옷 입고 나간 제 여동생이 있죠. 여동생을 만나요. 그래서 여동생을 이 어린 딸이 좋아라 하고 여동생과 같이 놀고 여동생도 딸과 놀아줍니다. 여동생하고만 노는 거예요. 어린 딸이. 예. 그리고 이 어린 딸이 또 문을 삐끔히 열고 저를 본 것 같아요. 놀다가. 그런데 저하고도 놀고 싶어하는 눈치긴 했지만 저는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옷을 못 입어서 발버둥 치고 있는 거죠. 예, 그러고 있다가 여동생이 가버려요. 가버리고 이 선생님과 딸도 가버립니다. 그래서 어, 저희 친정 엄마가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선생님 딸이랑 놀아주지도 않았다고 막 야단을 치면서 꾸지람을 칩니다. 엄마가. 그래서 호통을 막 치시는데 저도 막 짜증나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아, 옷 없어서 그렇다고 나한테 옷도 안 사주셨으면서 어, 왜 그러시냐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실제 꿈이니까 이렇죠. 실제로는 저희 친정 엄마가 굉장히 어릴 때 옷도 만들어 주시고 많이 사주셨습니다. 옷을. <laughs> 예, 사주신 적 있어요. <laughs> 예, 꿈에서만 사준 적 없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저희 친정 엄마가 대답이 알았어, 다음에 사줄게 하면서 말씀을 하신데 약간 짜증난 목소리였어요. 예, 엄마도 화가 난 상태로 저도 화가 난 상태로 꿈이 끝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한번 숫자로 보겠습니다. 모르는 여자 사십 번, 또 선생님 삼십이 번과 삼십삼 번, 또 어쨌거나 손님이죠. 손님 십사 번, 우리 집이죠. 장소, 우리 집 십구 번, 또 선생님의 어린 딸이니까 어린이겠죠. 그리고 딸이니까 딸 숫자 사 번, 칠 번에 어린이 십일, 이십사 번, 또 여동생 상징수 사십일 번, 예, 딸이 여동생만 좋아하는 느낌이었어요. 같이 놀고. 네. 뭐 저를, 저하고 놀고 싶어도 제가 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리고 그리고 여동생 오 번, 육 번, 사 번, 이십삼 번, 그리고 사십 번 고유 숫자. 네, 일단 논다라고 하면은 놀아, 놀고 있다, 노, 그러는 사람들은 좀 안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 새하얀 책자에 그렇게 써 있는데 저는 그것을 절대적이라고 여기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파란색으로 다 일단 전부 다 표시를 했고요. 네, 제외수 가져가시는 것은 본인 마음입니다. 당번도 그렇지만 일단 논다라는 숫자는 칠 번이고요. 제가 입을 옷이 없어서 못 나가죠. 근데 저한테 필요한 건 뭡니까? 옷이 아닙니까? 옷. 그래서 저한테 없어서 꼭 필요한 것이 옷인데, 그래서 이것이 없어서 못 나가는 거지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것을 제외수로 옷 숫자를 봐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이게 역강으로 당번으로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일단 옷은 칠 번과 십삼 번이고요. 네, 그래서 제가 못 나가죠. 못 나가고 일단 갇혀 있는 거예요. 갇혀 있는 거. 네. 그래서 랜드캇이 일단 갇힌 느낌이니까 랜드캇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네, 랜드캇 숫자도 써봤습니다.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이 번. 그런데 또 엄마한테 혼나고 있죠. 그래서 뭐 아주 강하게 보진 않고요. 이거를. 그래서 엄마는, 저희 엄마는 일 번, 십칠 번, 삼 번, 십이 번, 그리고 엄마라는 상징수 사십삼 번. 네. 그리고 야단치고 막 꾸지람하고 호통을 쳤죠. 호통 이 번. 예, 화를 낸다는 숫자가 있습니다. 화내는 거, 짜증나고 화나고 그럴 때 오 번, 십오 번, 사십사 번이 자주 출몰하고요. 네, 그리고 어, 다음에 사준다 그러죠. 산다라는 것은 십육 번과 십칠 번인데 다음에 사니까 이번 주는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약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육 번과 십칠 번이. 근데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죠. 그냥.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구백육십사 회 두번째꿈을 어, 제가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 여기서는 뭐 사실 기대는 안 합니다. 두번째꿈은.
네, 지금 좀 제외수가 많이 등장하는 꿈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제외수도 많이 잡으면 좀 위험하니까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요런 숫자만 제외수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가버리긴 했지만 또 보면은 이 딸이 또 여동생을 좋아하고 같이 놀아요. 그래서 어, 어, 선호, 남들이 선호하는, 좋아하는 사람은 또 당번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빨간색과 파란색 전부 다 표시를 했습니다. 이거 빨간색이라고 이거 다, 다 날리지 마세요. 네, 그리고 놀았다고 해서 전부 다 또, 네, 없어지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또 경험상 제 꿈에서는 놀았다 그래서 그 사람이 완전 제외수되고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칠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가능성을 항상 봐주시고요. 네, 두 손과 두 팔을 여기다 다 넣어서 손 숫자하고 팔 숫자도 좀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네, 팔이 두 개, 손이 두 개, 이런 점. 예, 그거는 숫자를 제가 못 넣었네요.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네, 요 런닝, 런닝 숫자 십칠 번, 이십구 번, 그리고 산다는 숫자 십육 번과 십칠 번, 그러니까 총 세 개의 숫자네요. 십육, 십칠, 이십구 번이 확실하게 제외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또 여기서 계속 나오는 강조되는, 너무 많이 또 강조되는 숫자들 있죠. 지금 십구 번 너무 많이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두번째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석에 도움을 받은 어, 새하얀 책 그리고 백학 어플이 있고요. 또 도움을 주신 네이버 백학 카페 빠삐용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목요일에 들어온 세 번째 꿈이 더 추가로 있는데요. 어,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다시 또 작업을 해서 두 번째 영상을 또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그 영상이 오늘 안에 올라갈 것이고 늦으면 내일쯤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랜드캇 티비를 끝까지 랜드캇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